오늘 알이 열네 개야. 저것들이 불을 켜주니까, 아니면은 저 고추를 먹고 나서 알을 지금 다섯 개 있는 거 보고 어저께? 어, 그저께 하루 지나서 왔는데 열네 개로 불어났어. 어허, 씨. 이제 낳기 시작하는 거야. 천 개의 알 두 마리만 낳던 게 조금씩 이제 낳기 시작하는 것 같아. 많이 먹어라, 씨. 저게 고추 잎을 좋아하네. 다 먹어라 그냥. 닭 열세 마리가 배추를 다 조져놨어요. 칠십, 칠십 개를. 알만 많이 나라, 씨. 내가 그라인더를 가지러 왔는데, 응? 그라인더를. 문제는 내가 지금 카센터에 그라인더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그라인더를 내가 뒀는지 지금 그것마저도 갖고 갔는지 지금 고민인 거야. 아, 씨, 지금 저거 잘라야 되는데, 씨. 제발. 분명히 여기다가 둔 거 같은데 세 세트라고 그라인더가 지금. 톱이라도, 톱이라도 내가 사다 놨다고. 톱, 톱이라도 찾으면, 응? 차에다가 내가 정을 뒀다고. 정, 정 구멍 뚫으려고. 그것도 사천 원 주고 사왔는데, 씨. 어머, 씨, 직속이 안 보인다. 큰일 났다. 내가 직속을 어디다 버린 거야, 이것도. 분명히 여기에 한 세트를 내놨는데. 하허, 씨. 아이고야, 씨, 죽겠네. 저거 빨리 해야 되는데, 저거. 아이고, 요절하겠다, 지금. 그라인더를 내가 어디에 뒀지? 저놈에게 가볼까? 분명히 있어, 분명히. 요 구멍으로 다 다녀, 요 구멍으로. 씨. 응? 그라인더를 내가.